아파트 사전점검 대행업체 중 상당수가 무자격자를 고용해 되려 입주 예정자들에게 피해를 안겨주고 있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관 천안시장 예비후보의 이른바 새누리당 수석 전문위원 근무 경력을 놓고 일부 민주당 지지자들과 이 예비후보 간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의 재선 도전 의지 피력 이후 국민의힘의 이인 경선 체제가 확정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중앙당 차원의 전략공천으로 후보자를 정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된 자영업자들의 모습을 천안티비가 담았습니다. 충남관광재단이 공식 출범하며 지역의 관광 활성화의 전진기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대한민국의 안전지대이다.
일터가 행복한
일자리 중심 기업이 신바람 나는 의료 선진 어르신이 행복한
방역 선진
청년이 당당한
미래세대가 꿈을 꿀 수 있는
교통약자 차별 없는
교육 평등의 아동학대 청정
평화도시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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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의 행복이 우리의 자부심이다.
도시
나는 천안시민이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신소영입니다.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이 입주 전 먼저 방문해 미리 점검해보고 하자를 발견하게 되면 이를 건설사가 시정할 수 있도록 하는 사전점검 제도를 대행해주는 업체 상당수가 무자격자를 고용해 입주자에게 되려 피해를 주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무자격자들의 보여주기식 점검으로 인해 입주자 입장에선 어떤 경우가 하자에 해당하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최근 아파트 공급이 늘면서 사전점검 대행업체가 성업 중입니다. 사전점검이란 말 그대로 입주 예정자가 입주 전 미리 방문해 점검을 해보고 하자를 발견하도록 해 사전에 피해를 막는 일을 말합니다. 하지만 건설 관련 전문 지식이 없는 입주자로선 어떤 경우가 하자에 해당하는지 발견하기 어렵고 그래서 대행업체에 의뢰해 사전점검을 맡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건설업계에서 이십 년 넘게 종사하고 현재 사전점검업체를 운영 중인 김성국 대표는 사전점검업체가 무자격자를 무분별하게 고용해 사전점검제도의 취지를 퇴색시키고 있다고 고발합니다.
어, 추세이고 성장세에, 성장세에 있습니다. 어, 문제는 어, 많은 업체들이 우죽순격으로 생겼고 또 점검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건설 어, 기술인의 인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자격증이 없는 어, 무자격자들이 점검을 함으로써 부실 점검에 이른다든지 중대하자를 발견하지 못한다든지 큰 문제점을 어, 도출하고 있습니다.
제보자의 주장을 검증하기 위해 직접 사전점검 업체 구인 광고를 검색해 채용 담당자와 연락을 취했습니다. 관련 자격증이 없어도 취업할 수 있냐고 물었더니 소정의 교육을 이수하고 매뉴얼대로 작업하면 된다고 답했습니다. 김성국 대표는 심지어 조선족을 채용해 현장에 내보냈다가 고객이 항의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사전점검과 관련해서 법 규정이 없어 이 같은 행태를 막을 수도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해 제보자는 법제화가 무분별한 사전점검을 막을 유일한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높은 품질의 어떤 사전 점검의 결과를 내놓아서 그로 인해서 피해자들을 보호하고 그다음 재산을 지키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법제화라든지 어, 그 점검 인원의 어떤 자격증 의무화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천안티비 지우석입니다.
최근 지역 언론들에게 보내진 한 이메일에서 촉발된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장 후보들 진영 간의 네거티브가 과열되는 모양새인데요. 공직에 재직하던 시절 잠시 새누리당 수석전문위원으로 일한 바 있던 이재관 예비후보를 겨냥해 일부 민주당원들은 연일 이 예비후보를 깎아내리며 후보직 사퇴까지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이재관 예비후보 역시 맞대응하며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 이번 사건에 대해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지역의 각 언론들에게 한 이메일이 전해졌습니다. 천안지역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들의 성명서에는 이재관 천안시장 예비후보의 공직 재직 시절 새누리당 수석 전문위원으로 근무했던 이력을 폭로하며 철새 이재관은 후보직에서 사퇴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현재까지 약 삼백 명 이상이 서명을 하고 이 내용에 동의하고 있으며 이 예비후보가 사퇴하기 전까지 계속해 연설을 이어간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보도자료를 비롯해 문자메시지 등을 통해 자신에 대한 네거티브가 점차 확산되자 이재관 예비후보도 입을 열었습니다. 당시 여당인 새누리당의 전문위원으로 간 것은 고위공직자가 정부와 여당 사이의 가교 역할을 위해 의례적으로 파견 형식을 띠며 가게 되는 것으로 일 년 육 개월 정도 근무한 뒤 대전광역시 행정부시장으로 복직했다는 겁니다.
정부와 여당의 협력관계는 어느 정부에서나 필요합니다. 당정협의 등 정부와 여당의 원활한 정책 조율을 위해 다양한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부 고위공무원이 여당 수석 전문위원으로 파견되는 제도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여당의 수석 전문위원으로 파견 형태로 근무하는 것으로 일정 기간 당에 근무하였다가 다시 정부로 복귀하는 제도입니다. 저 역시 일 년 육 개월 정도 새누리당 수석 전문위원으로 근무하였다가 대전광역시 행정부시장으로 복귀하였습니다.
권리당원이라고 자신들을 소개한 논란의 당사자들은 이재관 후보가 만약 공천이 된다면 집단 탈당을 할 것이며 이는 충남도지사 선거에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논란 제기 이후 즉각적인 대응을 한 이재관 예비후보에 대한 이번 문제가 민주당 천안시장 후보 선정에 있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유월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 치러질 천안시장 선거에 나설 후보군에 대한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현직 시장을 보유한 국민의힘과 시장직 탈환에 나서는 더불어민주당은 각각 정해진 경선 일정에 따라 오월 초까지 본선에 나설 후보를 선출할 계획입니다. 박승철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소속 박상돈 현 시장이 재선 도전에 대한 의지를 공개적으로 내비치면서 천안시장 선거에 대한 열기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박 시장을 비롯해 도병수 예비후보를 최종 경선 후보로 선정한 상태이며 오월 일일까지 최종 후보를 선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시민 행복의 기적을 제가 다시 올리겠습니다. 기업이 신바람나게 일하고 양질의 일자리가 넘치는 활기찬 경제도시 천안, 편리하고 안전한 대중교통과 막힘없는 시원한 도로망으로 다시 뛰는 교통특별시 천안, 숭고한 대한독립의 정신을 세련되고 매력적으로 승화시켜서 전 세계인을 사로잡는 신한류 거점도시 천안, 이 모두가 함께 내일을 꿈꾸며 웃을 수 있고 동서균형 발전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천안을 위하여 천안시장 선거에 다시 출마하겠습니다.
보궐선거 이후 천안시장직을 빼앗긴 더불어민주당은 중앙당 측이 천안시장 지역구를 전략지역으로 선정한 상태로 어떤 후보에게 기회가 돌아갈지 오리무중인 상황입니다. 더욱이 충남도지사 경선과 일정이 겹치며 천안시장 선거에 나선 여덟 명 후보들은 긴장감 속에서 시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일단 전략 지역구로 선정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어, 그 전에 우리가 어, 세 개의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다 우리 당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을 뺏겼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되찾겠다라고 하는 의지들이 높은데, 어, 그런 만큼 좋은 후보, 어, 정말 승리할, 본선에서 이길 수 있는 후보를 선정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봐요.
네.
이제 그동안에 지역에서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좀 돌려봤을 때 거의 다 한 뭐 저희 후보 여덟 명이 심지어 표준편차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거예요.
음. 음. 예.
음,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좀 뭐 그 다양한 조사를 통해서 좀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중앙당으로 가져간 것 같고요.
음. 네.
충남의 지방선거 지역구 중 가장 관심이 모아지는 곳이 천안시장 선거. 수성이냐 탈환이냐를 놓고 자웅을 겨룰 양당 후보들이 어떻게 정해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박승철입니다.
지방선거에 나서는 국민의힘 소속 천안지역 예비후보들이 최근 획정된 새로운 선거구와 관련 지역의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자신들의 유리한 방향으로 선거구를 획정했다면서 이들을 겨냥해 지방자치를 우롱하는 게리맨더링이라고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자세한 소식 이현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방선거에 나서는 국민의힘 소속 천안지역 예비 후보들이 새롭게 획정된 선거구와 관련해 이를 국회에서 획정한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자신들 정당의 유불리만을 따져 선거구를 획정한 모습을 보고 지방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개탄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하겠다며 강한 논조로 민주당 소속 천안지역 세 명의 국회의원들을 압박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서북구 부성 일동과 거리가 떨어진 선거읍을 하나의 선거구로 묶은 것, 동남구 청룡동을 단독적인 십 선거구로, 쌍용 일, 이, 삼 동을 묶어 십일 선거구로 정한 것은 다분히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후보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획정 같은 경우 정상적으로 십이월 달에 됐으면 선수가 이제 룰을 정해놓으면 그때 그 지역으로 나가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선거가 사십 일뿐이 남지 않았잖아요. 선거구를 그냥 기본적으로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것만 흔들어 놓으면 좋은데 이거를 모든 지역구를 흔들어 놨잖아.
네.
그러니까 선거 운동 너무 나는 불공평하다.
국민의힘 소속 예비 후보들은 국회의원들의 계산과 방관으로 인해 출마자들 간의 불필요한 충돌이 발생하고 새롭게 조정된 선거구 앞에 선거운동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면서 지역 국회의원들은 선거구를 변경한 이유에 대해 분명히 밝히고 획정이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도 답변을 내놔야 할 것이라고 요구했습니다. 천안티비 이연자입니다.
지난 십팔 일 이 년여 동안 계속됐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적으로 해제됐죠. 이에 따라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던 업소들은 이전처럼 자유롭게 영업을 할 수 있게 됐고 사적 모임 제한도 해제돼 자영업자들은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첫날 길거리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지난 이 년여 동안 우리 국민과 함께 늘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난 십팔 일 전면 해제되면서 자영업자들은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전면 해제 이후 지역의 주요 상점가들은 기다렸다는 듯 밖으로 나온 시민들로 조금씩 활기를 되찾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조심스러운 점포도 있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상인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 조금 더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기대는 하는데 그, 그 금방 올라올 것 같지는 않고 네, 좀 기다려 봐야죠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동안 수많은 자영업자들의 생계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십구 문제가 해소된 것이 아닌 만큼 시민들 스스로 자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코로나와의 안전한 동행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천안시 축구단이 브라질 출신의 전문 피지컬 코치인 세르지오 투파 코치를 영입했습니다. 이번에 팀과 함께 하게 된 세르지오 코치는 이십오 년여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코치로서 K리그 광주에프씨와 부산 아이파크를 거치며 국내 선수들에게도 익숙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단 측은 세르지오 코치의 영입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선수단 컨디션 관리, 부상 방지 및 재활 시스템 구축을 통해 선수단 관리의 전문성을 갖추게 됐습니다. 세르지오 코치는 선수들이 최고의 몸 상태로 최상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쏟아 최선을 다해 선수들을 관리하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충청남도가 장애인의 날이었던 지난 이십 일 제사십이 회 충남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양승조 지사와 김명선 충남도의회 의장, 김지철 교육감, 장애인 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한 이번 행사에서는 올해 장애인상 수상자 표창, 희귀병을 앓고 있지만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는 국악인 이지원, 이송현 자매의 공연 등이 펼쳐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권리를 장애인들도 함께 누리는 사회로 가야 한다면서 장애인 정책의 주체로서 함께 손을 맞잡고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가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얼마 전 더불어민주당은 지방선거에 나설 아산시장 후보로 오세현 시장을 단수 후보로 확정했는데요. 이에 발맞춰 오 시장도 본격적인 재선 도전 의지를 밝히며 본격 선거전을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지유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단수 후보로 확정한 오세훈 아산시장이 지난 이십 일 재선 도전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오 시장은 재선 도전을 선언하며 열네 개 산업단지 개발과 국립경찰병원 유치, 풍기역 신설, 아산문화회관 건립 등 현 임기 동안 진행했던 사업을 조속히 완성했다고 약속했습니다. 여기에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와 이케아 유치를 언급하며 수도권과 접근이 쉬운 케이티엑스 천안아산역 인근 동북부 권역에 이들 두 쇼핑몰을 유치할 것이라고 구체적인 방안까지 언급했습니다.
위대한 아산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아산의 백 년을 좌우할 중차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양적 질적 성장의 기초를 어떻게 이어가느냐에 따라 아산의 미래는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저는 아산의 중단 없는 발전을 위해 그동안, 그동안 쌓아온 오십만 자족도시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 이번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더불어민주당 아산시장 후보로 다시 한번 나설 것을 선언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 사 년의 경험을 밑거름 삼아 더 낮은 자세로 시민의 말씀을 더 새기고 이천오백여 공직자들과 함께 아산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하도록 철저히 준비했다며 초심을 잃지 않고 진심을 다하겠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천안티비 지우석입니다.
충남 지역 관광산업 발전에 있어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충남관광재단이 공식 출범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지역 관광 활성화에 있어 전진기지 역할을 할 것으로 벌써부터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 관광의 사천만 시대를 열어갈 충남관광재단이 본격 출범했습니다. 지역 관광진흥 사업의 안정적 추진과 충남 관광의 위기 극복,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을 위해 설립된 재단은 앞으로 관광정책 수립 및 기획과 마케팅, 관광자원개발 등 사업 집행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재단의 비전은 관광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충남 관광 플랫폼으로 정해졌습니다. 재단은 이를 바탕으로 관광 두레 지역 협력 사업 추진, 해양 레저 관련 상품 개발, 충남형 마이스 산업 기반 구축, 융복합 관광 콘텐츠 개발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출범식에 참석한 양승조 도지사는 관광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풍요로운 충남을 만드는 요람으로서 재단이 도민과 함께하는 더 행복한 충남 관광 실현이라는 꿈을 펼쳐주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네, 천안티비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스쿼시 최연소 국가대표 나주영 선수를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제가 소개에 스쿼시 최연소 국가대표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저희 천안티비 초대석 게스트 중에서도 최연소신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더 자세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월봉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스쿼시 국가대표 선수 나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국가대표 승강제를 통해 대한민국 스쿼시 역사상 최연소로 성인 국가대표로 선발되었고, 이번 주 월요일부터 열렸던 아시안게임 선발전, 출전 선발전에서 최연소로 아시안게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야, 정말 대단한데요.
아, 감사합니다.
지난 삼월에는 제십팔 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스쿼시 선수권 대회에서 남자 고등부 우승을 차지했고 또 금곡배 전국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하셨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요? <laughs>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작년부터 제가 큰 대회에서 낸 성적으로 인해서 약간 고등부 경기에서는 제가 또 너무 당연하게 이제 우승을 할 거라는 주위의 기대들이 좀 많았는데, 제 또래 고등부 선수들 중에서도 일단 웬만한 대학 일반부 선수들은 이길 수 있는 그런 우수한 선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사실 저는 그런 기대들이 좀 부담으로 많이 치우치는 경우가 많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두 대회에서 모두 우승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음. 음. 기대를 또 이렇게 한 몸에 받다 보니까 확실히 부담감도 있, 있겠어요.
네. 네. 그 부담감을 좀 떨쳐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 대단합니다. 그러면 스- 이 스쿼시는 언제 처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계기가 있었을까요?
어, 저는 일단 스쿼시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음,
그리고 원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이제 야구를 유소년 클럽에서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스쿼시 지도자인 부모님 영향으로 인해서 저 제대로 스쿼시를 시작하게 된 건 사 학년 때 이제 대회에 참가하면서부터, 그때부터입니다.
어, 예. 음, 음, 음. 어, 굉장히 이제 가까운 곳에 든든한 조력자가 계시는군요.
네. 네.
<laughs> 네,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또 학업을 같이 병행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은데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일까요?
네. 뭐 일단 스쿼시 종목의 특성상 일단 생활체육 동호인분들이랑 이제 같이 쓰는 클럽에서 이제 훈련을 하는데, 저녁 시간대에는 동호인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코트를 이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음, 음,
일단 그래서 수업을 다 듣고 훈련을 하러 가면은 코트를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두 시간도 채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주말에 거의 이제 휴식일 없이 그럴 때 훈련을 해야 하는 점이 좀 힘이 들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월봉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친구들과 이제 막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또 이제 국가대표로 또 발-, 발탁이 되면서 학교 일정을 좀 따라가지도 못하고 그런 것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확실히 이제 아무래도 가장 또 친구와의 관계도 중요한 시기라서 그런 게 참 안타깝, 아쉽겠어요.
네. 네. 교우관계 같은 것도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쵸. 근데 또 친구들은 굉장히 또 나주영 선수가 굉장히 부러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렇다면 또 이제 이 질문 안 드릴 수 없는데 나주영 선수에게 스쿼시란?
아, 네.
<laughs> 갑자기 훅 들어왔죠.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 일단 뭐 저에게 스쿼시란 가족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은 일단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지금까지 이제 부모님이 스쿼시장을 운영하고 계셨고, 선수 출신의 현재 전문 생활체육 지도자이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초등부에서 이제 스쿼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동생, 그리고 저와 함께 가-, 가깝게 지내고 같이 운동해주는 저희 형들, 이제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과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제 모든 일상이 이제 스쿼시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사랑하는 가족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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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정말 나주영 선수의 이 주변은 다 이제 스쿼시군요.
네.
네, 가족이라고 말한 게 왜 그런지 알, 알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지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앞으로 계획과 포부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뭐 일단 저의 계획은 일단 이번 주 일요일 대표팀 선수들과 미국 전지훈련을 이 주간 떠나는데요.
어,
어, 일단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고 건강하게 돌아오는 것이 일단 중요하고, 이제 삼 년 만에 오는 이제 유월 십오일부터 태국에서 열리는 아시아 주니어 선수권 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언더 십칠 세 부분에서 제가 입상을 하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예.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구월에 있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저희 대표팀이 좋은 성적을 올리는 데 일단 일조하고 싶고, 더 나아가 올해 아시안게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주축이 되어서 이제 사 년 후에 뛰게 될 아시안게임에서는 금메달을 걸고 싶은 게 제 앞으로의 계획이자 포부입니다.
음, 음. 예.
꼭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아, 제가 알고 있는 고등학생 중에서 가장 이 세계적으로 <laughs> 바쁜, 어, 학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정말 너무 멋있고 앞으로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제 뉴스에서 뵙게 되는 <laughs> 그날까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저희 이렇게 천안티비 스케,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돼 점차 일상 회복과 그동안 어려웠던 자영업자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해소되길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연두빛 새순이 돋은 봄날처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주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